안녕하세요. 소신과 양심을 모토로 정말 괜찮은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항상 노력하는 양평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워라밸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양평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양평읍 오빈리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은 서울권으로 출퇴근이 가능한 역세권 주택이고요. 주말 농장 갈 필요가 없겠죠. 딱 좋은 규모의 텃밭도 가꾸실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준공이 난 주택이긴 하지만 이천십육 년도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완료하셔서 신축 주택 못지않게 아주 깨끗한 모습이었고요. 한적한 전원생활을 즐기시면서 일과 여가 두 마리 토끼 모두를 잡으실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일 층 구조 보시면요. 방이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이렇게 있는 구조고요. 거실 전체에 간접 조명으로 인테리어를 하셔서 아주 따뜻한 느낌을 주는 공간이었고요. 이쪽은 주방의 모습이에요. 엄마의 집밥이 떠오르는 아주 친숙한 공간처럼 느껴지는데요. 남서향의 주택이다 보니까 굉장히 밝고 해가 잘 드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전에 지어진 주택이다 보니까 욕실과 그 방 모두 굉장히 널찍널찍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이 층은 방으로도 쓸 수 있는 넓은 거실과 욕실 하나, 그리고 좁고 긴 작은 방 하나, 그리고 약 다섯 평 정도의 서비스 면적인 다락방이 있는 구조고요. 이쪽이 다락방 공간인데요. 짐을 충분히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테라스로 나가볼 건데요. 도시 생활을 즐기시면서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 마을의 매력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전원주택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우리 부모님 세대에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오늘 주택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